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조금 특별한 브이로그를 준비해 보았어요. 그럼 저희 병원으로 올라가 볼까요? 나무 너무 제 취향인데요? 집에 가져와도 되나요?
혹시 보벽 있으세요?
제가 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
주무실 수 있으세요?
아 완전 저 지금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각턱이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.
아, 피부의 층 자체를 좀 더 도톰하게 자가 콜라겐 생성을 유도시키는 시술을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.
감사합니다.
네.
어, 지금 괜찮으세요?
안녕 나뭇잎아. 넌 잘 있니?
어, 이름도 지어주세요.
푸른이 같이 집에 가자.
고객님 같은 경우 저희 리베리의원에서는 볼륨 리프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
정리가 됐어요. 정면도 보여드리면 이 일차에는 무려 제가 페스티벌을 갔어요. 상태는 이러했어요. 사진 작가님들도 저한테 은정이 살 빠졌나? 그래서 제가 아니요, 저 살 더 쪘는데요. 아니야, 너 얼굴선이 얼굴이 약간 빠졌어. 사진을 찍어주던 친구 두 명이 얼굴에 선이 이뻐졌어 이렇게 정확히 말해주는 거예요. 그놈 알아챘구나. 정말 긍정적인 말도 많이 듣고 해서 정말 행복합니다. 그럼 여기까지 저의 이 주 동안의 후기였고요. 이뻐지고 칭찬도 많이 듣고 기분도 좋아지는 그날까지 Let's go!